배우 문지인은 1986년 경상북도 칠곡군에서 태어났으며 2009년 SBS 공채 11기 탤런트로 데뷔하였습니다. 이후 드라마와 영화에서 다양한 역할을 소화하며 꾸준한 연기 활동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2024년 5월 17일에는 개그맨 겸 배우 김기리와 결혼하였으며 이들은 교회에서 오빠 동생으로 지내다가 친구로 발전한 후 연인관계로 이어졌습니다. 결혼 후에도 서로에 대한 깊은 애정과 존중을 바탕으로 행복한 신혼생활을 보내고 있습니다. 배우 이신영은 1998년 경상북도 칠곡군에서 태어났으며 2018년 웹드라마 한입만 시즌 1로 데뷔한 이후 2019년 tvN 드라마 사랑이 불시착에서 북한군인 박광범 역을 맡아 대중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후 KBS 드라마 계약우정에서 주연 박찬홍 역을 맡아 안정적인 연기력을 선보였으며 이 작품으로 KBS 연기대상에서 연작 단막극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최근에는 드라마 낭만닥터 김사부 3와 세작 매혹된 자들에 출연하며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코미디언 미키 광수는 본명은 박광수이며 1984년 경상북도 칠곡군에서 태어났으며 2005년 SBS 특채 8기 개그맨으로 데뷔하였습니다. 그 후 웃음을 찾는 사람들과 코미디 빅리그를 통해 대중에게 알려졌으며 최근에는 KBS 전국민 민원해결 프로젝트인 일꾼의 탄생에도 출연하였습니다. 그는 특유의 유쾌한 에너지와 유행어로 많은 사랑을 받았으며 최근에는 유튜브와 SNS를 통해 팬들과 활발히 소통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경상북도에 위치한 군으로 대구광역시와 인접해 있어 교통과 산업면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칠곡군 출신 연예인분들은 누가 있는지 알아본 영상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